아, 여기가 이제 압록강에 왔습니다. 와.
자, 사람 없을 때 빨리 찍어요. 사람 없을 때. 여기가 북한이야. 북한, 북한. 저기 마을 보이죠, 마을.
야, 여기가 압록강입니다. 제가 마주 보이는 저기 북한 땅이고요. 여기가 이제 압록강인데요. 아, 오늘은 물이 많습니다.
五十、八十、一百、一百二、两百的。
예, 북한 땅입니다.
在在那下面，在下面可以看。 건너가는 건너가죠 이제. 저기 보면 마을 보이죠? 사람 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북한 땅인데요. 아, 지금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북한 마을입니다. 북한 마을.
말 쏘았어, 아까.
자, 지금 저기 북한 주민들이 움직이는 게 많이 보이네요. 이거 이십 배로 확대한 겁니다, 지금. 여기 보이잖아, 봐. 네?
어, 저기, 저, 저 앞. 어. 아.
압록강에서 지금, 어, 보트 지금 타는 거, 타는 거네요.
아니, 보트 타고 저기 좀 잠깐 건너갔다 오면 될 거 아니야.
예? <laughs> 그러면 이제 좀 큰일 납니다, 이제. 아, 여기가 이제 북파 올라가는 그 셔틀 환승장인데요. 지금, 예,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요. 아, 지금, 어, 백두산 입산 통제를 했습니다. 아, 우리 고문님. 아, 저희들 아마 못 올라갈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뭐 시도하기 위해서, 어, 지금 환승장으로 가고 있는데, 어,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부 여행객들은, 어, 백에서 지금 다시 그, 어, 되돌아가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곤 합니다.
꺼냅니다.
여기가 장백산, 아, 환승장입니다.
셔틀 들어가 입장한 다음에 셔틀 타고 폭포 가거든요. 근데 그것만으로 지금 안 되는 거예요. 네, 파이브지는 여기서 볼 것이고 바로 옆에 길 건너서 저기 박물관 있고 그리고 이제 온천.
지금 모든 관광객들이 지금 입장을 못 해가지고, 아, 지금 뭐 웅성웅성거리는 모습들입니다. 지금 바람이 엄청 붑니다. 보니까 이런 바람이면은 백두산 올라가기 어렵습니다. 지금 여기는 백두산 사계절 모습을 볼 수 있는 체험장입니다. 한 이십오 분 그 상영을 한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줄 서고 있습니다. 백두산을 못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라도 위로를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쉽습니다. 아, 우리 고모님 아주 멋있습니다. 아, 선글라스 멋있네요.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다. 예. 아, 이거 동영상 찍으면서 사진 찍으니까 좋네. 어, 현재 에, 백두산 체험 영상을 보기 위해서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설명하고 있네요, 중국말로.
관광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선 여러분이 백두산 비행체험관에.
아, 우리가 그 비행 체험을 했는데요. 아주 멋지게 봤습니다. 이미 우리는 천지못 위에서 지금 비행기 타고 지금 다 봤습니다. 하여튼, 하여튼 이것으로 우리가 만족을 하고 이제 우발계곡으로 이제 자연사 박물관하고 이제 안마소로 갑니다. 아, 이제 비행 체험 끝나고 이제 박물관과 그다음 마사지 이 두 개의 예, 행사를 이제 진행하는 거로 예, 그렇게 변경되었습니다. 음, 여기가 이제.